예, 안녕하십니까. 프라임에듀입니다. 오늘은 프라임에듀 학생들의 생기부를 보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학기 초라서 이제 겨울방학 때 선생님께서 이제 생기부를 작성해 주시면은 이제 전 학년도의 생기부가 전체적으로 나오는데요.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보여달라고 한 다음에 그 분석을 하고 개별적인 상담을 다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통적인 점, 예, 그런 느낀 점을 좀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년 생기부를 챙기는 이유는 일단 학생들의 올바른 방향 설정, 특히 학생부 종합으로 이제 대학을 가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이제 방향을 좀 잘 잡아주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이제 어느 학교가 생기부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지 이제 이런 거를 좀 개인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 생기부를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두 번째 거는 지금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그러니까 첫 번째 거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생기부란 뭐냐면은 일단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목표와 연관된 이야기가 이제 생기부에 전체적으로 녹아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은 제가 이번에 본 학생들의 생기부인데요. 이렇게 빨간색은 이제 자기 구체적인 목표와 연관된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간접적으로 연관되는 거죠. 그래서 빨간색을 직접 연관, 파란색을 간접 연관해서 이렇게 좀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떤 학생은 이렇게 빨간색하고 파란색으로 칠해진 게 굉장히 많아요. 이제 이거는 실제로 면접이 들어갔을 때 이 학생에 대해서 질문할 거리가 많다는 얘기고 그만큼 생기부 관리를 잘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좀 이렇게 관리가 아주 잘 된 학생들이 있고, 반면에 좀 상대적으로 빨간색하고 파란색이 좀 적은 학생들도 있어요. 혹은 아예 연관이 없는 학생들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학생들은 이제 저랑 개별적으로 또 이렇게 상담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다시 한번 이렇게 쭉 얘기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어쨌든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자세하게 학생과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그래서 목표와 연관된 이야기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번에 느낀 게 뭐냐면은 내신 성적이 좋으면 그것에 비례해서 생기부가 좋다고 생각했었어요. 저도 뭐 다른 분도 그렇게 생각하셨을지 모르지만, 근데 이번에 보니까 반드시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올해 제가 본 학생부 중에 오히려 생기부 내용이 알차고 가장 자기 전공과 연관되는 그런 학생은 오히려 4등급 학생이었어요. 1등급 학생보다는.
물론 이제 역사적으로 대체적으로는 1등급 학생의 성적 및 생기부가 괜찮은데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 그러니까 본인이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예외 경우도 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예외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의 구체적인 목표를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이런 부분이 제가 여러 학생들의 생기부를 보면서 좀 많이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공통적으로요. 그래서 자신의 구체적인 목표가 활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라든지 독서, 그 다음에 내신, 그 다음에 수상기록 이런 데 이제 곳곳에 녹아 있어야 되는데 이 목표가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으면은 좀 이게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목표는 어떤 직업을 갖겠다가 아니고 내가 그 직업을 가져서 무엇을 할 것인지가 나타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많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 이제 2학년 학생은 2학년 활동하면서 이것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이것을 기반으로 활동을 하셔야 됩니다. 예, 1학년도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전부 다 학생들의 생기부에 나타난 내용입니다. 뭐 물리치료사, 의사, 뭐 특수체육교사, 항공사, 뭐 수학교사, 외과의사, 간호사, 반도체 기술자, 뭐 메이크업, 천문학자 이런 게 있는데, 그러면 내가 특수체육교사가 돼서 뭘 하고 싶은데? 수학 선생님이 돼서 뭐 하고 싶은데? 간호사가 돼서 뭐 하고 싶은데? 이게 이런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도대체 물리치료사가 돼가지고 뭐 하고 싶은데? 이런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고민을 평소에 하셔야 되고, 그게 정해지면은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생기부에 녹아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구체적이지 않으니까 생기부도 그냥 애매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를 가장 많이 신경 써야 되고 생기부 관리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작업이고요. 예, 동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동아리 활동이 학생부 종합으로 쓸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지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아리 활동이 자기 꿈과 목표와 연관이 안 돼 있으면 제가 볼 때 학생부 종합으로 쓰기 좀 힘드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예, 근데 이게 갈수록 좀 어려워지고 있죠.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크게 정규 동아리하고 자율 동아리가 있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규 동아리 못 들어가면은 자율 동아리로 자기가 전공 관련해서 만들면 돼서 그거 활동 열심히 해서 어떻게 해서 연관을 시키면 되는데, 이제 올해서부터, 그러니까 작년 고1, 그러니까 올해 고2서부터는 이 자율 동아리 기능이 굉장히 약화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고1은 자율 동아리가 거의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작년 고1 같은 경우에는 자율 동아리 활동을 하더라도 그냥 어떤 동아리 활동만 했다. 그 다음에 활동 내용은 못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올해 고1부터는 이제 자율동아리 항목이 아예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뭐 세특에 녹여라, 뭐 딴 부분에 이제 연관시켜서 그 내용을 적어달라고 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이 동백 지역에 있는 학교에 있어서. 그러니까 1학년 때나 2학년 때 자기 전공과 목표와 연관된 정규 동아리를 꼭 드셔야 됩니다. 안타깝지만 그 못 드시면은 제가 볼 때 학생부 종합으로 좀 쓰시기 힘드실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는 좀 법적으로 좀 개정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서 굉장히 많이 갈리는데요. 그러니까 최상위권 생기부로 가는 기준은 저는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다른 부분이 그 자기 전공, 자기 꿈과 연관되는 항목이 많을지라도 이 세부 능력 특기사항은 그렇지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배우는 과목과 자기 꿈과 연관시키기가 쉽지 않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선생님께서 그런 거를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모든 학생의 생기부를 그 학생의 꿈과 연관시켜서 써주기가 쉽지가 않으세요. 당연히 그게 어렵죠. 그걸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니까 평소에 본인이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매 과목에 대해서 어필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배운 내용과 자신의 꿈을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시를 볼게요. 이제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꿈이 이제 뭐 경제학자였다가 나중에 청와대 정책참모로 이제 바뀌는 그런 학생인데, 그럼 독서와 문법에 이제 그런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뭐 자본주의의 흐름이라든지 정치는 어떤 경제 체제를 선택할 것인가. 세특이 비록 세 줄이지만은 자기의 꿈과 연관돼서 적혀 있기 때문에 이건 좋은 세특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가격 변화에 대한 수요량의 민감도를 측정하는 것을 이해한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은 역시 내용이 짧지만은 이 학생의 개성을 보여줄 수 있고 꿈과 연관되는 좋은 세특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학생은 이제 꿈이 회계사예요. 근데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회계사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항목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국어 열심히 했다. 문학 감상 능력과 글을 읽고 구상하는 능력이 향상됐다. 이런 내용만 들어가 있어요. 뭐 차두리 선수의 은퇴 기사. 이게 회계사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최대한 세특에서도 자기 전공과 연관시킬 수 있는 그런 생기부가 나올 수 있게 평소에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독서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달에 한 권씩은 해야 되는데 이것도 이거를 잘 지킨 학생이 있고 이제 턱없이 부족한 학생도 많습니다. 그래서 턱없이 부족한 학생은 2학년 때 좀 어느 정도 못한 부분을 채워 넣어야겠죠. 예, 그래서 전공 연관 2, 그 다음에 기타를 하나 정도, 예, 이렇게 독서 비율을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교과 성적도 뭐 가장 이상적인 것은 1.0입니다. 모든 과목 1등급 받으면 가장 좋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이거를 받을 수 있는 학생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차선책으로 자신의 전공 관련 과목 성적 우선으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공학 계열로 가야 되는데 수학 성적이 5등급이다. 그러면 학생부 종합으로 쓰시기가 힘드십니다. 나는 어문학과인데 영어 성적이 뭐 6등급이다, 7등급이다, 이거 힘들어요. 예, 거기 관련 과목 성적이 좋은 게 아무래도 유리합니다. 예, 만약에 이것도 안 되면은 성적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면 됩니다. 성적이 오르는 모습도 전체적인 성적이 오르는 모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 전공 관련 성적이 오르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어문학과를 가고 싶은데 1학년 때는 영어가 7등급이었어요. 근데 점점 점점 오르는 모습 보여줘서 나중에 뭐 3등급까지 올랐다. 그러면은 생기부 쓸 때 유리합니다. 그런 거를 참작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나의 성적이 안 좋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시고 전략적으로 자기 꿈과 관련되는 성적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괜찮습니다. 이제 그런 것은 어떻게 해야 될지 저하고 개인적으로 좀 상의를 하시면은 더 좋겠죠. 그 다음에 수상 기록은 현재는 한 학기당 한 개만 제출 가능합니다. 근데 학생들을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성적이 좋은 학생들은 학교에서 이것저것 많이 시켜가지고 그 수상 기록이 뭐 7개, 8개씩 되는 학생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잘 생각하셔야 될 게 하나만 제출 가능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자기 이제 전공 관련 수상이 가장 좋습니다. 이제 물론 이것도 못 받는 학생들은 아무거나 이제 넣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겠지만 그런 거 고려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대회 참가하고 공부에 투자할 시간과 잘 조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회에 너무 많이 참가하면 공부할 시간을 뺏겨서 오히려 내신 성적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전공 관련 수상하신 학생들은 더 이상 대회 참가하지 마시고 그 시간에 공부를 하시는 게, 내신 공부를 하시는 게 더 효율적으로 시간 관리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이상으로 이제 프라임에듀 학생들의 생기부를 보면서 느낀 점을 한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고1 학생들은 이런 것을 참고해가지고 좀 좋은 생기부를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이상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